파데프리지만 처바를 거 다 처바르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있죠? 맞습니다.
와.
이번 주에 운동 나가는 거 말고는 첫 외출이에요. <laughs> 오늘은 마이크 안 했어. 오늘은 성수동을 가는데 세이몬도라는 브랜드 아시나요? 가방 브랜드? 초대를 받아서 가게 되는데 그래서 요것이 이번 주에 처음이자 마지막 외출이거든요. <laughs> 날씨가 더운 것도 더운데 너무 습하잖아요. 강제 찐만두 체험을 하고 있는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베이스를 톤업 제품을 많이 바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외출할 때 매일 쓰는 제품들로만 가지고 와봤어요. 패드로 한번 결 정돈을 해주고 볼드포뮬러 미스트 토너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허스텔러 카밍데이즈. 제가 극내향형이어가지고 행사 알러지가 있거든요. 사람 많은 공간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은 다행히 소라하고 오드하고 같이 가요. 동승자가 있어서 마음이 너무 편해요. 든든해요. 여름 돼서 진짜 잘 쓰고 있는 크림인데 듀이트리 AC 컨트롤 딥 그린 카밍 크림이라고 이 크림에 시카민트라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병풀 추출물이랑 페퍼민트 추출물이 믹스된 그런 성분인데 크림인데 바르면은 살짝 시원해져요. 그래서 피부 열감도 잡아주면서 피부 열감이 가라앉다 보니까 제가 오늘은 톤업 제품을 바르지만 베이스 사용하기 전에 깔기 좋은 크림이에요. 아무리 좋은 제품을 발라도 피부에 열감이 있는 상태에서 바르면은 베이스가 다 뜨거든요. 사실 스킨케어는 이제 좋은 제품들이 나올 대로 다 나와가지고 좀 뭔가 특이하다? 확 와닿는 제품이 없었는데 이 크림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요만큼 남았거든요. 그 정도로 진짜 잘 쓰고 있는 크림이에요. 저처럼 딱 여기에 홍조 있고 피부 열감 많으신 분들 쓰기 너무 좋은 제품. 그 다음에 제가 잘 쓰는 톤업 크림 소개해드릴 텐데 CKD 그린 프로폴리스 올 커버리선. 이 제품은 이렇게 톤업 제품인데 베이지 톤업 제품이에요. 제가 베이지 톤업 제품 되게 좋아하잖아요. 피부에 밀착이 잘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외출할 때 톤업 제품은 바르고 싶은데 약간 피부톤 정돈도 됐으면 좋겠다 싶을 때는 CKD 제품을 씁니다. 막 엄청나게 커버가 되는 건 아니고 트러블 자국 커버해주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피부톤을 균일하게 맞춰주는 것만으로도 피부가 되게 깨끗해 보여가지고 요거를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번들거리지도 않고 한 번 더 덧발랐을 때도 뭉치지가 않아가지고 6월부터 외출할 때 톤업 제품은 요걸로 디폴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잘한 잡티만 커버를 해줄게요. 루나 컨실 팟, 요게 팟타이 컨실러라서 소량만 사용해도 커버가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작은 디테일한 브러쉬 있죠?
요거는 소라가 선물해준 건데 지나 바디아트에서 구매한 거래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원래 있던 점을 이렇게 커버를 해주고 눈 밑에다가 점 찍는 거에 빠져가지고 외출할 때마다 민소희의 마음가짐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스프레소를 쓰고 있잖아요. 공홈에서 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커피 주문 수량이 최소 50개더라고요. 근데 50개까지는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백화점에서 친구들이랑 점심 먹고 그 백화점에 네스프레소 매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캡슐 10개짜리 2개만 사야지 하고 갔거든요. 근데 저는 네스프레소 매장에서 캡슐 사는 건 처음이었는데 직원분이랑 손님이랑 1대1 응대를 해주시더라고요. 프라이빗하게 캡슐을 구매를 할 수 있는 분위기였는데 직원분이 되게 조용하게 잔잔하게 셀링을 해주시는 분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잘 먹던 캡슐을 2개를 골랐어요. 그래서 10개짜리 2팩을 고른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현대백화점 카드가 모바일도 있거든요. 그래서 핸드폰 보여드리면서 바코드로 결제를 하려고 딱 보여드렸는데 직원분께서 모바일 현대백화점 카드에 쿠폰이 2개가 있는데 10,000원을 쓰면 5,000원이 할인이 되고 50,000원을 쓰면 10,000원이 할인된다? 그래서 60,000원을 결제를 하면 15,000원이 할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의도치 않게 급발진을 해가지고 무지성 구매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워제이는 갑자기 마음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이런 무지성 구매가 너무 오랜만이었거든요. 그래서 60,000원치의 캡슐을 미친듯이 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캡슐을 계속 고르는 동안 직원분은 옆에서 착실하게 캡슐을 계산을 이미 다 하고 계셨던 거예요. 한 개만 더 고르면 60,000원 딱 채울 수 있대요. 근데 직원분이 진짜 센스가 있던 게 캡슐도 가격이 다 다르잖아요. 요 캡슐, 요 캡슐, 요 캡슐 중에 하나만 고르면 딱 60,000원이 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10원의 오차도 없이 60,000원을 딱 채워가지고 15,000원 쿠폰 할인 받고, 그래서 거의 2+1의 개념으로 캡슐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 너무 습해가지고 파우더는 꼭 해줘야 돼요. 바닐라코 파우더. 앞머리가 있다 보니까 습한 걸 진짜 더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마 부분에는 꼭 파우더를 해주고, 지금 제가 퍼프로 이렇게 토닥토닥 해줘도 허옇게 뜨는 게 없죠. 그래서 제가 이 파우더를 진짜 좋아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건조해지지가 않고 피부 겉부분도 엄청 퍼석해 보이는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 제가 더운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는 습도에 진짜 미쳐버려요. 제가 아무리 건성이지만 이렇게 습한 날에는 무조건 파우더를 좀 꼼꼼하게 발라주고 나갑니다. 앞머리가 있어서 눈썹을 대충 그릴게요. <laughs> 좀 귀찮다. 요건 아워글라스 브로우인데 제 모발 컬러보다 라이트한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눈썹 앞부분에만 빈 곳 채워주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스쁘아 브로우 애쉬 브라운. 제가 외출을 해도 거의 생얼로 나가니까 브로우를 잘 안 그리고 나가거든요. 너무 오랜만에 브로우를 그리려니까 이게 더 어색한 거 아세요?
근데 생각보다 또 잘 그렸네. 브로우 카라로 모발 컬러랑 눈썹 컬러랑 맞춰줄게요. 브로우 카라기는 한데 브로우 고정력이 약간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 앞머리 부분 살짝 세워줍니다. 그 다음에 웨이크메이크 쉐딩, 요거 소프트 웜이에요. 웜으로 나오기는 했는데 쿨 톤인 제가 써도 엄청 웜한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쿨보다는 웜을 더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그렇게 염원하던 창문형 에어컨 있죠. 올해 LG에서 새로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너무 좋아요. 단점이 하나도 없고 진짜 너무 좋아요. 저희 집은 창문이 이중창이어가지고 여기 이중창이 있고 단창 있고 그 키트가 두 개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삼성 제품을 사려고 했는데 삼성 제품은 단창형밖에 안 돼가지고 어차피 설치를 못했던 제품이었고, 창문이 이렇게 있으면 에어컨이 살짝 튀어나와 있거든요. 근데 LG 거는 한 2cm 정도 튀어나온 정도여가지고 딱 봤을 때도 너무 예쁘고 너무 시원하고요. 그래서 잘 때 취침 모드로 해놓고 자는데 너무 뽀송하고 시원하게 잘 자고 있어요. 수면의 질이 달라졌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거 딘토 섀도우 팔레트인데 루이자 메이 올콧 섀도우라고 이렇게 다 무펄 섀도우인데 컬러감들이 전체적으로 채도가 쫙 빠져가지고 무펄 섀도우인데 텁텁하고 더운 느낌이 나지 않아가지고 요즘 나갈 때 요거 아니면은 데이지크의 밀크라떼 그렇게 두 가지 많이 쓰고 있는데 오늘은 요거 하나만 바를게요. 보시면 되게 은은하게 올라와가지고 눈 주변에 칙칙함 잡아주고 생기 살짝 살려주는 그런 느낌으로 쓰고 있어요. 너무 부어 보이지도 않고 마음에 들어요. 에스쁘아 리얼 아이 애교살 스틱인데 위쪽은 컨실러고 아래쪽은 이렇게 그림자 만드는 펜슬이에요. 일단 여기 컨실러 부분으로 애교살 부분에 발라줍니다. 근데 여기 조금 뭉툭해가지고 사이드 부분 이용해서 애교살 채워주는 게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뭉친 부분만 살살살살 펴발라줄게요. 그림자 그려주고, 그리고 요거는 웨이크메이크 하이라이터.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제가 하이라이터 진짜 안 쓰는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데 여기 앞부분이 되게 잔잔바리 쉬머 펄이에요. 콧대 살짝 쓸어주고 코끝 살짝 쓸어주고 턱 이렇게 살짝 쓸어주고 진짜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예요. 아까 컨실러 발랐던 애교살 부분에도 살짝 쓸어주고, 파데프리지만 쳐바를 거 다 쳐바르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있죠?
정답입니다.
그리고 다시 에스쁘아 애교살 스틱으로 넘어와가지고 여기 삼각존만 살짝 그림자 잡아줄게요.
여기를 잡아줘야 애교살 볼륨도 더 살아나고 눈매가 조금 더 그윽해지더라고요. 립밤 바른 거 닦아내고 또 애교살 스틱으로 넘어와가지고 컨실러 있죠? 입술 선을 정리를 해줄게요. 진짜 할 거 다 한다. 하트퍼센트 립 펜슬 크리미 핑크. 이 제품으로 입술선 커버를 해주고 오버립을 그릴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잡아줍니다. 이거 뽐니가 2차 마켓 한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쟁여놓을 거예요. 바닐라코 벨벳 블러드 베일 립스틱 위스퍼링 핑크. 요거 진짜 좋아하는 컬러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바르고 이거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줄게요. 비바이 바닐라 컬러 스플래시 워터 틴트 이프 온리. 제가 원래도 비바이 바닐라의 워터 틴트를 너무 좋아했는데 그 중에서 제가 핑크 스키즈 컬러 진짜 많이 소개시켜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저의 one pick은 이프 온리입니다. 분명 촉촉 립인데 왜 끈적임이 없지? 흡수가 싹 되고 겉에 광이 아주 살짝 감돌아요. 그게 진짜 이 제품의 와우 포인트거든요. 이거는 내가 싫어할 수 없는 컬러예요. 아, 너무 예쁘다. 미쳤어. 너무 예뻐. 이프온리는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컬러예요. 핑크는 핑크인데 살짝 모브모브 하면서 무드가 더해진 그런 핑크거든요. 그래서 너무 쨍한 핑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파데프리한 날에 사용해도 좋고 그냥 아예 쌩얼에 발랐을 때도 너무 예쁜 컬러예요. 사실 오늘 칠링 코랄을 바를까 이프온리를 바를까 두 개 중에 고민을 했었는데 그 정도로 제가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특히나 지금 같은 여름에 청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코랄 컬러. 요게 칠링 코랄. 그리고 마지막 컬러가 레이지 선셋이에요. 요거는 칠링 코랄보다 조금 더 peachy peachy하죠. 맑은 복숭아 같은 컬러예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결론은 이번에 세 가지 컬러가 다 너무 예쁘다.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다. 그리고 워터 틴트인데 발색도 되게 잘 되고요. 그리고 착색도 어차피 핑크 착색, 어핑착이 아니라 이 컬러 그대로 선명하게 유지가 됩니다. 슥 닦아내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착색 자체도 너무 심하지가 않아가지고 수시로 덧바르기도 괜찮아가지고 오늘 외출할 때 가방 속에도 이렇게 두 가지 립 조합을 챙겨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머리 좀만 손질하고 옷을 갈아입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방은 세이몬도 가방을 매주고 가겠습니다. 컬러가 너무 예쁘죠? 여닫는 부분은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열고 이렇게 딱. 먼저 보조 배터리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거예요. 영양제. 요거는 구강 스프레이 테라브레스. 요거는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핸드크림이에요.
바닐라코 파우더. 요거는 루나 브러쉬 라이너인데 제가 아까 점을 못 찍어가지고 이따 차에서 <laughs> 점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쓴 립 두 가지 이렇게 챙겨서 나갈게요. 가방 컬러랑 맞춰가지고 neutral tone 계열로 입어봤어요. 이너는 제가 되게 잘 입고 다니는 커먼 바이 베이직 거고, 요거는 우파츠라는 브랜드의 셔츠형 자켓인데 바시락바시락거리는 소재인데 나일론 특유의 흐물흐물함이 없어가지고 되게 예뻐요. 여기 string도 있어서 밑부분을 조일 수도 있고 이렇게 저처럼 편하게 입을 수도 있고요. 요런 디테일들은 다 셔츠인데 소재 자체는 좀 바람막이 같은 스타일? 그래서 되게 재밌는 옷이고, 반바지는 진짜 하나 사두고 뽕 뽑고 있는 에시아어 버뮤다 팬츠예요. 그리고 가방은 이렇게 레몬레몬한 세이몬도 가방 내줬습니다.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요즘 비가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해가지고 우산도 챙겨가 보겠습니다.
불빛만이 가득한 이 밤 그대와 단둘이 앉아서 이 밤이 지나면 우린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너를 떠나보내지 못했던 그녀는 어느샌가 나보게 널 찾고 있더라. 이상하게도 하루는 너 없이 쉽게 보내려 했지만 널 떠나보낼 수가 없어. 또 반복되고 널 떠나려고 해도 다시
눈 아래쪽 이쪽 부분에 점을 찍고 싶어요. 인상이 달라 보이게 하고 싶어서요.
지난 옛일 모두 기쁨이라고 하면서도 아픈 기억 찾아 헤매이는 건 왜일까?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네. 다시 못 올 지난 날을 난 꿈이 없이 영원히 간직하기. 오랜만에 이 동네를 찾았어. 골목골목을 따라다니면서
솔직히 말해 내 온기 느껴도 어떤 꽃도 맘에 넌 피어나지가 않아. Let me know, let me know when I feel what I feel. Sometimes it's hard to tell you so.
Draw a line across the sky, straight into a cloud and out the other side.
가방이 진짜 많구나. 와, 허버가 미쳤어.
아니, 그리고 되게 소스를 많이 준다.
사이퍼는 좀 더 직관적이에요. 좀 더 이제 가열을 해가지고.
분위기 너무 좋다.
아니, 진짜 머핀같이 올라와.
너무 신기하다. 여기 오길 잘했다. 너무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마셔볼래?
한 번만 가져. 제발. 너무 맛있어요. 네. 진짜 같아, 진짜.
맛있다.
잘 어울려, 귀엽다.
와.
귀여워.